아, 아빠 핸드폰을 챙겨야 된단 말이야. 아, 핸드폰 내 손 두고 있는데 바보 같은 게 영상을 찍고 있으면 핸드폰을 챙겨야 된다는 이런 같은 소리를 하네. 그지 베라. 아빠 바보지 된다, 그지? 나가자, 베리. 아침에는 공기가 안 좋더만 또 지금은 공기가 좋아졌다잉. 딩딩 딩딩. 사람이 없네 주말인데도. 가자, 배. 별이 가서 물 마셔요. 아빠 산책 준비할게. 이따 봐요. 잘 자. 우리 별이 사랑해. 아빠가 잘 자요. 아빠랑 산책 나갔다 올까? 아빠랑 산책 나갔다 올까? 산책? 선풍기를 끄고 에어컨도 끄고 산책 나가자. 가자. 산책 나갔다 옵시다. 별이 좋겠네. 산책하러 가고. 아빠가 산책 갔다 오면 맛있는 거 줄게. 알았지? 그만 뭐 해야 돼? 이거 해야 되지? 자, 이거는 합시다. 아이고. 아, 아파라. 아이고, 알고 앉아가지고. 배가 아프다, 아빠. 일로 와, 별이. 고개를 이렇게 놓고 빨리 하네스를 빨리빨리 해야지 빨리 나가지. 그치? 아, 이쁘네. 하네스 잘했네. 이쁘게 잘했네. 아유, 아빠도 모자를 하나 쓰고, 모자를 쓰고, 뜯어놔야겠다. 봉다리 하나 뜯고, 꽁주팔 봉다리 챙기고. 아, 아빠 핸드폰을 챙겨야 된단 말이야. 아, 핸드폰 내 손 두고 있는데 바보 같은 게 영상을 찍고 있으면 핸드폰을 챙겨야 된다는 이런 같은 소리를 하네. 그지 베라. 아빠 바보지 된다, 그치? 나가자, 베리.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베리. 셋대를 챙기고 문을 열고 살짝 돌아야지. 그렇지. 마시고 사랑해.
一楼啊，我的是串串来的。
아.
嗨，拜拜。
그래, 엘리베이터에서 사람한테 그렇게 냄새 맡고 그러면 안 돼. 어? 알았어? 냄새 막 맡고 그러면 안 돼. 들어가. 별이 오늘 스타벅스 갈까? 스타벅스? 스타벅스 갈까? 스타벅스? <laughs> 아니, 또 글로 가. 일로 가자, 베라. 일로 가자. 스타벅스 가자, 스타벅스. 뭐 먹지 마. 뭐해? 아침에는 공기가 안 좋더만. 또 지금은 공기가 좋아졌다잉, 얘들아. 그지? 딩딩, 딩딩, 딩, 딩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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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딩, 딩딩, 딩딩, 딩, 딩, 딩. <laughs> 오늘은 아들이 없네. 왜 없지? 날씨 좋다, 그지, 베라? 안 덥고. 시골이라 애들이 순진하네. 신났다, 신났어. 뭐 이리 신나는 거. 야, 베라 어디 갈라고? 가고 싶은 대로 가봐. 또 야채집 갔다 과일집 갔다 그랄 이제. 응? 베라. 갈까? 사람이 없네. 주말인데도. 나 집에 자는갑다, 그자? 베라. 내려갈까, 베라? 응, 가자. 어디 가게, 베라? 어디 가시게요?
어,
狗狗呀。
가자, 가자. 할 거 없어. 가자. 일로 와요. 가자. 가자. 안 사. 안 사. 가자. 우리 어디 가게? 우리 어디 가는데? 어? 별아, 어디 가게? 정말 중국스럽다, 이거는. 어. 응? 별이야. 별아, 산책? 별아, 산책 갈까? 일로 가요. 일로 갈 거예요. 별이. 글로 가면 안 돼요. 별아, 일로 가자. 그래? 가자, 별. 별이. 별아, 가자. 일로 와. 안 돼. 일로 와. 일로 와. 가자. 별이 잘 자. 우리 별이 사랑해, 아빠가. 잘 자요. 내일 아빠가 맛있는 거 줄게. 잘 자.
별아 산책 갈까? 산책? 아빠랑 산책 가자, 별아. 가자. 가자, 가자, 산책 가자. 산책 가자. 산책 가자니까 뭐 밥통을 먹고 있어, 별아. 응? 별이 가서 물 마셔요. 아빠 산책 준비할게. 이따 봐요. 이따 보자이. 가자, 별아. 우리도 가자. 가요, 별이. 별아, 몸무게 재보자. 아침 몸무게. 알았지? 아침 몸무게. 올라가. 앉아. 응? 아이야, 별이 살 빠졌네요. 살 빠졌어요. 별이 내려와. 살 빠졌네요, 별이. 에이, 귀여워.
별이? 아빠.